이천십사 성광교회 성도들의 감사 이야기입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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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요번에 성탄 예배 때 음, 우리가 준비한 거 기간은 짧았지만 그래도 실수 없이 한 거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언제나 저희가 기도하는 삶으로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올 한 해도 좋은 사람들과 어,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몰랐던 하나님을 더 알게 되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
생활을 어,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복음이 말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던 한 해가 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좋은 남편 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천십사 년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성도들이 주차하는데 너무 많이 협조를 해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우리 세 딸들 건강하고 저희 어머니도 더욱더 건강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Thank you, God, for your blessing in twenty fourteen. Thanks, God.
어, 올 한 해 동안도 하나님께서 우리 유년부를 온전히 지켜주시고 부흥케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.
제가 어, 암을 극복하고 이렇게 또 건강한 몸이 된 거에 대해서 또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주셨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축복된 사람, 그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너무나도 많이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우리 성광교회에서는 제가 식당 봉사로 우리 성도들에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고 제공하는 과정에 늘 은혜 받아서 감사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항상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지게 주신 걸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